카페 탐방 해볼까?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슈. 이모티콘도 붙이고 옛날에는 이거 막 펜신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재밌었습니다. 맛있다. 재밌었다. 이러면서 아니 글이 좀 예쁘게 바뀌었잖아. 이거 막 되게 단순했는데 왜 이렇게 여성화가 되었죠? 오, 얘 되게 이뻐.
남자 생겼나?
남자 생겼나? <laughs> 남자 생겼나 이러네. 루시드 선배. 루시드 선배는 항상 맞춤법을 저희한테 물어봐요. 영어를 훨씬 잘하시기 때문에. 네이버 카페를 처음 써봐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여긴 없어. 까비. 오타 어디 없나? 야야야야야야야야. 뭔 뭐야? <laughs> 여려분. <laughs> 여려분. 뮤이님 애. <laughs> 이것도 의잖아요. <laughs> 너무 너무 행복해. 이렇게 자꾸 얘기하자면 엄청 되게 우아하고 고상하시단 말이에요. 근데 <laughs> 한국어는 엄청 오타가 많아. 너무 너무 재밌어. 갯모애가 미쳤어요 진짜. 내가 그렇게 맞춤법을 못할까? 이노님 또한 이런 걸 썼어 선배. 선배 미안해. 너무 그 갯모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선배. 땅땅땅. 메리는 말이 왜 이렇게 많아. 한 페이지를 거의 다 썼어.
신기한 게 메리님은 트위터에 30개 쓸 때 루시드님은 3개 쓰는 정도로 메리님.
<laughs> 아니 여러분 보통 그 정도만 써가지고 메리가 엄청나게 많은 양의 트위터를 작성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. 다음 유논. 아 근데 되게 나는 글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? 다들 되게 정적이거든요? 뭐 이 사람 좀 시끄럽긴 한데 그거 짧잖아. 나 봐봐봐. 오늘 방송은 대박입니다!
누굴 본 건가요?
깜빡! 오늘 방송은 5시!
유노님 처음 걸 다시 보고 와보죠.
5시! 막 이러고. <laughs> 조용히 해! <laughs> 26명? 이 사람들 좀 기강이 좀 빠졌네. 이 사람들 26명. 아. <laughs> 순식간에 몇 개가 는 거야. <laughs> 유논이 협박해요. 유논이 앞줘요. 스게. <laughs>